100페이지 접선과 형이 <laughs> 접선하고 형이 막 각을 이루어야 돼. 접선하고 현이 이루는 각이야. 얘가 접선이죠.
네.
맞아요. 이거 우리가 직각인 형태부터 먼저 볼게. 얘가 접점이죠.
네.
중심을 지나는 얘를 그려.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삼각형을 그린다면 얘가 뭐가 되겠어? 얘가 직각일 거야. 그치? 요 직각인 아이를 얘를 얘도 직각일 거야. 한번 보면 왜 그러냐면 자, 요렇게 증명을 한번 해볼게. 얘가 직각인 건 알고 있죠? 왜냐하면 중심을 지나니까 얘는 그걸 반이니까. 그러면 A하고 B하고 90도 하면 180이죠. 맞아? 그러면 A하고 B를 더하면 몇 도야? 90도라는 얘기야. 맞아? 그러면 얘 90도죠. 여기 이 선으로 봤을 때 얘 90도죠.
네.
그러면 얘가 A죠.
네.
그러면 얘는 뭐야?
B.
B잖아. 맞아? 그러면 A하고 B 90도인 거 맞네? 맞지? 그러면 결국 이 각도하고 이 각도는 서로 어때? 같다라는 얘기잖아. 맞아? 그러면 요거랑 요거는 서로 어때? 같다라는 얘기잖아. 그게 조금 더 확장된다면, 자, 마주보고 있는, 마주보는 것처럼 보이는 이렇게 제일 먼 이 각도하고 똑같다는 얘기잖아, 지금 얘가. 그러면 이 각도하고 이 각도는 서로 어떻게 했어? 같을 거란 얘기라고. 되니? 맞아요. 그러면 얘는 이 각도하고 이 각도는 서로 어떻다는 얘기야? 같다라는 얘기야. 여기를 A라고 본다면 그 A의 각을 똑같이 끼고 있으니까 이 각도랑 이 각도, 분홍이랑 이 각도랑 이 각도가 같다라는 얘기인 거라고. 이해돼요?
네.
됐어요? 괜찮아요? 오빠도 돼요? 네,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2번, 아니, 그네, 끊어가자.